베트남에서 가장 오래된 라면 브랜드이고요.
아, 진짜.
쿠팡에 받았는데 이거 한국에 없는 건데 소금 안에 들어가고 망고 맛이에요.
구경만 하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길어요? <laughs> 어르신들 제일 많이 먹는 과자인데요.
<laughs> 이거 맛있는데요?
간단하죠.
안녕하세요. 망고크루의 도희.
띠엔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롯데마트에서 한국인인 저와
베트남인 제가 쇼핑 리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선물용으로 좋은 제품들 싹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
Let's go.
<laughs> 먼저 한국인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간식은 이 젤리예요. 체리씨 푸딩 젤리라고 하는데 푸딩 안에 과육이 씹혀가지고 상큼함이 더 잘 느껴져요. 이거 자주 먹어요?
한국에서 많이 먹었는데 베트남은 거의 안 먹어요.
아, 진짜? 냉장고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거든요. 종류 총 5가지예요.
망고, 파인애플, 코코넛.
망고가 좀 더 단맛이고 패션 후르츠 맛도 있어요. 전 패션 후르츠가 좀 더 상큼한 게 맛있어요.
이거 약간 시큼한 맛 맞죠?
어, 맞아. 시큼한 맛. 아, 맞아. 그라비올라.
제가 이거 제일 맛있어요. 이거 한국에 없는 건데 이 과일 진짜 맛있어요.
이 과일이 맛있어요?
네.
저는 단맛을 좋아해서 약간 심심했거든요. 띠에는 단맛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오히려 취향이 맞나 보다.
네.
또 선물용으로 유명한 아이템이 탑젤리거든요. 가격은 얼마지? 이 탑젤리도 인기가 많아서 묶음으로 따로 팔아요.
38만 9천 동인데
그럼 하나에 2,000원 정도네요?
네. 무게가 3.5kg.
<laughs>
두 개 사면 7kg 정도 나와요.
이제 본격적으로 과자를 소개해드릴게요. 베트남에 맛있는 치즈 크래커가 몇 종류 있거든요. 아하랑 이게 치즈 맛이 있고, 띠엔 이거 몰라요?
아하. 이거 베트남 건가?
<laughs>
인도네시아에서 수입했어요.
이게 베트남 과자가 아니구나.
저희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아, 진짜?
네.
고구마 맛이 새로 출시됐어요.
이거 맛있겠다.
그렇게 안 달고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알죠? 탈치즈랑 나바티.
인도네시아 브랜드예요.
헐.
이거 맛있거든요?
이거는 한국 커스터드인데?
아, 예. 베트남 사람도 이거 인기 많아요.
아, 진짜?
아, 이거 맛있어요.
뭐야?
베트남 계란빵인데 한국에서도 인기가 많습니다.
아, 티포.
바삭하고 계란 맛이 또 들어.
저 패션 후르츠 이것도 먹어봤거든요?
맛있나요?
아니요, 이거 진짜 맛없어요. <laughs>
아, 이거도 맛있어요. 어이시 필로이고 550원 정도?
되게 싸다. 종류가 4가지 있는데,
코코넛 맛 제일 맛있어요. 코코넛하고 우유 들어가는 맛.
이거 좀 이따 같이 먹어봐요.
이거도 맛있어요.
이거는 뭐예요?
콩 과자예요.
콩이요?
콩, 이거 콩.
고소한 맛 나는 거예요?
약간 가루로 만든 과자예요.
응.
이것도 맛있는데 같은 건데 이거 많이 먹어요.
이거 크기가 되게 조그맣다.
네.
무겁네?
어렸을 때도 이거도 많이 먹었어요.
아, 이것도 먹어볼래요. 벌써 카트가 꽉 찼네. 아직 과자밖에 안 돌았는데.
이것도 맛있어요.
금짜이 추천해드려요.
껌짜이? <laughs> 밥이에요?
밥이요. 누룽지 같은데 이거 약간 바삭바삭하고 돼지고기도 들어가고 파도 들어가요.
아, 양념을 한 거예요?
여기 뭐 있죠? 이거 돼지고기입니다. 요즘 인기가 많은 거 이거 먹어봤어요?
이거는 나도 처음 봐요.
사탕인데 소금 안에 들어가고 망고 맛이에요.
베트남은 초록색 망고를 소금에 찍어 먹잖아요.
네, 그 맛인 거예요.
그 맛인 거예요? 저 먹어볼래요, 이거.
커피 여기 있어요. 베트남에 오면 이거 꼭 추천드려요.
<laughs>
가장 인기가 많아요. 외국인들.
띠엔도 이거 좋아해요?
이거 한국에서도 많이 먹었어요.
네.
쿠팡에 팔았는데 쿠팡에도 팔아요.
아, 쿠팡에 팔아요?
10,000원 정도 팔았는데 기억이 잘 안 나와요.
여기는 얼마에 팔지?
64,000동인데 약 3,500원?
와, 저도 이거 먹어봤는데 코코넛 향이 진짜 기분 좋더라고요.
그쵸. 근데 아지커피가 3, 4년 전에 나왔어요.
아, 진짜요? 아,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인기가 많이 많았어요.
아, 이제 라면을 봅시다. 라면 중에 진짜 추천하고 싶은 거 있어요?
이거 소개하고 싶은데 한국 사람들도 많이 먹은 것 같은데요.
응.
저희도 먹어봤어요.
저도 먹어봤어요. 종류별로 먹어봤는데 향이 안 셌던 것 같아요.
베트남에서 가장 오래된 라면 브랜드이고요.
아, 진짜?
나온 지가 25년 정도 됐는데 지금은 브랜드 많이 나왔는데 그래도 유명해요. 다음에는 오마치 라면인데요.
오마치 라면?
이거 소고기 맛인데요. 이거 제일 맛있어요. 네, 이거 강추입니다.
저 이거 하나 먹을래요.
네.
담아주세요. <laughs>
제가 이거 좋아해요.
이거는,
이거 진짜 쌀국수 같아요.
이것도 맹 비폰 구나.
네, 이거 더 고급한 거 맞죠?
아,
고기가 60g에 들어가고 있어요.
오.
한국에서 많이 먹었어요.
아, 한국 가서 많이 샀어요?
네, 옆에는 350원 정도인데 이거 소고기 들어가니까 더 비싸게 팔아요. 이거 알아요? 문보회?
이거 맛있어요?
이거 그냥 그래요.
아, 그냥 그래요?
네.
<laughs> 다음은 소스 코너로 가볼 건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소개하고 싶어요. 한국에서도 인기가 많거든요.
많이 매워요?
많이 맵지 않고 맛있어요.
어떤 요리할 때 주로 먹었어요?
구운 고기 같은 거.
아, 삼겹살 구워서 찍어 먹었어요?
네, 제가 먹었어요.
아,
한국 롯데마트에서도 팔아요.
거기 얼마에 팔아요?
2,000원 정도 팔아요.
아, 거기도 싸네?
2,000.
저는 요리에 들어가는 소스보다 과일청을 추천하고 싶은데 골든팜이라고 알아요?
이거 유명해요, 이거.
웬만한 카페 주스 뺨칠만한 생과일 주스라 가지고 탄산수랑 섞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 거예요. 그릭 요거트에 섞어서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아, 그렇게 먹어도 돼요?
맞아. 그릭 요거트.
추천하고 싶은 거 마른 망고예요.
망고?
이거 추천해드려요.
아. <laughs> 여기 브랜드 알아요?
마른 망고. 이거 탈랄에 있는 브랜드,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선물용으로 고르면 무조건 담아야 돼요. 랑팜 브랜드의 마카다미아가 품질이 좋아요.
맛이 괜찮더라고요.
고소함이 차이가 엄청 커. 구경만 하려고 했는데 <laughs>
왜 많이 샀지? 왜 이렇게 길어요? <laughs>
아, 이제 슬슬 밥 먹어야겠다.
거기 삼겹살 먹어봤죠?
여기 되게 맛있는 데 있는데. 한식당이에요, 한식당.
고기 세트도 있네요.
<laughs> 다음에 먹어봐요.
네.
가장 중요한 걸 빼먹고 있어요. 마치소 무조건 사야 돼. 특히 회식에 찌들린 직장인들에게. <laughs> 튜브용으로 10개 들어있는데 선물용으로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이거 먹으면 간이 좋대요.
아, 맞아, 맞아. 저는 친구들 오면은 롯데마트 갔다가 여기 마사지샵 가가지고 이 짐을 맡길 수 있거든요. 뒤에 한 번도 안 받아봤죠.
지금 받으러 가요.
아. <laughs> 책에 볼 수 없는 추천 좋아.
필로우? 필로스.
필로우, 필로우. 귀여워. 약간 시리얼 같네.
맛이 괜찮아요. 맛있죠?
안에 코코넛이 박혀있는데, 맛있다.
가격도 싸고 500원 정도? 간추.
강추. <laughs> 이것도 진짜 기대돼.
맛있어요.
맛있다. 짭짤하게 간이 되어 있는 조금씩이에요.
다이너마이트 소금, 이거는 고추. 이거는 초록 망고.
생각보다 그렇게 심하진 않다.
향이 더 좋아요. 망고 향.
지금 사탕이 깨졌는데,
깨져면은 소금 안에 있거든요.
안에 짠맛이 느껴져.
네.
단짠 단짠.
단짠단짠.
대망의 마지막.
흥면이라고 그러는데
흥에 가루가 이렇게 사르르 부서지는 재질이야.
입 안에 녹아요.
아, 녹아요? 이거 맛있는데요?
괜찮죠? 그래요?
이거 진짜 고소하다.
맞아요. <laughs>
이거 완전 강추. 그렇게 달지도 않고.
어르신들 제일 많이 먹는 과자인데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아, 오늘 띠엔이랑 롯데마트 쇼핑 리스트를 돌아봤는데 띠엔 추천 너무 맛있었어요.
맛있게 먹어요.
띠엔 오늘 촬영 어땠어요?
좋았어요. 제가 오늘 추천하고 싶은 식품 다 주워들었는데 맛있게 먹었으면 좋아요.
진짜 맛있었어요. 저희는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구독하면 좋아요.
<laughs> 해말라이!
Hẹn gặp lại.
안녕!
안녕.